안녕하십니까, 제주자연입니다. 아, 오늘 유월 삼일 선거날 저녁입니다. 오후 지금 일곱 시, 일곱 시 거의 반 됐는데 오늘 아, 무늬 오징어 낚시를, 생미끼 낚시를 한번 나와봤습니다. 미끼는 저번에 쇼츠 영상에 올렸지만 미끼는 붕어로 해서 확보해 놨고요. 이제 생미끼 낚시 한번 해보려고 지금 이쪽에 왔습니다. 근데 바람이 잘 세네. 바람이 세갖고 이거 영상에 지금 바람 소리가 너무 많이 날 것 같은데 오늘 바람 소리 떠나갖고 오늘 생미끼 낚시를 한번, 무늬 오징어 생미끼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, 여기는 어딘지 아시겠죠? 여기 뒤에 배경, 여기서 지금 오늘 첫 무늬 오징어를 나왔습니다. 오늘 나왔는데 저랑 같이 하시는 분들 누구누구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엔으로 어, 너무 위에서 노는 거 아닙니까? 아니, 연주지가 너무 큰 거 아니에요?
그래, 커서 저게 물이 안 돼, 잠수가 안 돼서 칼로 깎아내면 돼.
예, 깎아서 해줘. 작은 걸로 하시지. <laughs> 연주지를 작은 걸로 하시지. 여기 노회장님은 통화하기 바쁘네. 아, 오늘 받침대를 안 갖고 왔습니다. 여기도 하나짜리 받침대. 일 년 만에 낚싯대를 펴보네. 영어도 낚시만 다니다가 이제 무늬 오징어를 한 게 일 년 된 것 같습니다. 일 년. 아야, 아야, 난리 났다. 관리 안 했더니 이거 탑가이드가 나가버리네. 아, 그냥 버텨보자. 수심층이 미끼는 붕어입니다. 거치대를 안 갖고 왔습니다. 거치대를. 네, 붕어.
어허이. 받침대 있는 줄 알았는데 안 갖고 와전. 아, 받침대를 안 갖고 왔습니다. 받침대를 갖고 왔는데 밑에 있는 부분을 안 갖고 왔어. 아. 음, 캐스팅한 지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됐는데 아무 소식도 없습니다. 바람 소리만 그냥 하고 있고요. 지금 금방 저쪽 반대쪽까지 가서 저랑 이쪽 무늬오징어 낚시하실, 낚시하실 때 같이 하는 분들 인사드리고 왔습니다. 근데 통화 중인 분은 더 인사 제대로 못했고요. 그래서 어쨌든 같이 하시는 분들 보고 해서 왔습니다. 이제 슬슬 계속해서 지금 입질이 오길 기다리면서 오늘 이십오 년도 첫 무늬오징어 생미끼 낚기 낚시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꽝 칠 수도 있거든요. 왜냐 요즘 꼭 한번 조과를 물어봤는데 안 올라왔답니다. 꽝 칠 수도 있으니까 많은 기대는 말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앞으로 여기 아이 올라갔어.
네. 뭐?
아, 아니가? 아니군.
안 올라와서 왔지.
아, 이거 빨갛게
그건 낫고.
킹가 이거. <laughs> 그런데 또
또 이제 광어 아니까 광어.
이제 저 채는 방식이 많이 많이 바뀐 것 같다.
박 바로 쳐실 건데 스타일이.
아, 옛날 좀 확 쳐야 되는데.
아, 그거는 뽑기고 이거는
확 쳐야 되는데.
에이, 안 아, 이거 이게 놓치면 누구 건가 물어볼 거고.
나브런?
놔봐라. 아씨.
나브런. 지금 올라오면 했지, 올라오면. 또 안 물어?
에이씨.
아, 야, 이거 몇이냐? 두, 두, 두 시간, 두 시간 만에 입질 온 건데, 여기서. 첫 입질인데.
에이씨.
나버렸네.
나보다 나보다.
에. 어디 먹었냐? 밑에 먹었네. 응? 주둥이 밑에 먹어서 살짝 건드렸네. 아니요, 배 쪽 먹었구나. 아가미 쪽으로.
이게, 이게.
주둥이하고 밑에 먹으신 게. 예. 아이고. 어, 아까워. 다시 던져야죠, 뭐. 야, 이건 줄에 막 걸리겠는데.
어, 그 자리 없어.
거기는 줄에 걸릴 것 같은데. 또 입질 온 모양이네. 이놈이. 그, 그, 그거, 그, 그대 꽝?
일 점, 야, 일 점 칠 킬로그램.
아, 이거, 이거.
바꾼 거 아니, 대? 예?
이거.
아니, 대를 바깡이래도, 대를 바깡 챔질해버리면 신게, 아, 나 진짜, 이거. <laughs> 아니, 옆에 대를 챔질했어. <laughs>
어, 쭉쭉 들어갔죠?
이거 맞추다게. 약간 다 틀린 거.
야, 그, 웃기 말라고.
어디 안 보여, 그게.
놓치고 들어갔지?
하술바닥 문 건 아니가?
어이, 차는 거 보라.
어 이거 좀. 야, 영상만 찍지 마라 이래. 찍지랑 가정왕이네 찍으라게.
가푸질 할까 아니 꽝.
그 가보 빠져불면 <laughs> 겉으로 표현을 못하고.
야, 놓지 말라 해야지, 빨리.
그러니까 지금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잡아요.
음, 경일형 입질 두 번 받았어요. 전갱이 한 번, 어랭이 한 번. 붕어, 전원 붕어로 했는데 붕어에 입질 없고, 에, 입질 현재 저희 쪽에서 입질 두 번이 왔는데 입질 두 번도 챔질하면서 두 번 다 놓쳤습니다. 경일형님이 두 번 놓치고 저희는 입질이 자체 없었고 입질이 자체 없고 지금 열한 시 반 그만하고 일곱, 제가 일곱 시 반 정도 와서 여덟 시 반, 아홉 시 반, 열 시 반, 열한 시 반, 한 네 시간 정도 낚시했는데 입질 한 번도 못, 못 받고 철수합니다. 지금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예, 입질이 없네요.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하고 무늬 오징어 낚시를 철수하겠습니다. 저는 붕어로 했습니다. 붕어로, 붕어로 무늬 오징어 낚시를 해보고 철수하고 있습니다. 자, 다음에 뵙겠습니다.